자, 로프울 실로 어, 모사용 칠 호 바늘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실을 편하게 잡으시고, 자, 중지에다가 바, 어, 실을 두 번 감아서 매직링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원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실을 끌고 나온 다음에 사슬 세 개의 기둥을 세워주세요. 그리고 한 개의 긴뜨기 열한 번 해줍니다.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이렇게 하면 기둥 포함해서 열두 개의 기둥이 하나, 둘, 셋, 둘, 넷, 여섯, 여덟, 음? 열두 개의 기둥, 음, 이게 맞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 실을 살짝 당기면 이렇게 쭉 들어가는 실이 있어요. 두 가닥의 실 중에서 이제 매직링을 <clears throat> 두 번 감아서 했기 때문에 들어가는 실이 있어요. 이렇게 당겨지는 실이 있죠. 당겨지는 방향에 어, 오른쪽 반대 방향을 쭉 당겨서 이 원을 조여주는 거예요. 조여서 원을 조여줍니다. 첫 코에 빼뜨기. 자, 이게 일 단이에요. 자, 이 단 실을 얹고 갈게요. 사슬 하나, 두 개 올려서 이제 처음에 시작했던 이 사슬 기둥, 사슬 기둥 있죠? 여기에다가 실을 한번 감고 사슬 기둥 뒤로 들어갔다 앞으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쭉 빼주세요. 한 번 실을 감고 뒤로 들어갔다 앞으로 나옵니다. 두 번 한꺼번에 모두 빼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퍼프 무늬 뜨기처럼 되었어요. 자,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세 번 해줘요. 실을 감고 갈게요. 다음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세 번 합니다. 아이고.
둘, 셋. 그 다음 기둥에 코 말고 이거 다음 기둥에 자, <clears throat> 바늘에 실을 감고 자, 뒤로 들어갔다가 앞으로 나와서 한번 당기고, 바늘에 실을 감고 뒤로 들어갔다 앞으로 나와서 두 번 당기고, 바늘에 실을 감고 뒤로 들어갔다 앞으로 나와서 세 번 당겨서 묶어줍니다. 자, 일, 이, 삼, 사, 자, 일, 이, 삼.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묶어주고 그 다음에 다음 기둥에 뜰 텐데, 자, 지금 여기 한번 묶어준 거를 사슬이라고 치고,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사슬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여기 기둥에다가 뒤로 들어가서 앞으로 나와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한꺼번에 묶어줍니다. 그 다음 여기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한길긴뜨기 세 번 떠줍니다. 그 다음 기둥에 <clears throat> 또 음, 퍼프 무늬 뜨기 이렇게 뒤로 들어갔다 앞으로 나와서 한 번, 두 번, 세 번 묶어줍니다. 여기 모서리 쪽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둘, 세 번을 이렇게 할게요. 다음 기둥에 바늘을 감고 퍼프 무늬 하나, 둘, 셋 묶어주고요. 다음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clears throat> 세 번 합니다.
셋. 자, 이렇게 <clears throat> 했죠? 그럼 그 다음에 또 퍼프 무늬가 들어가야죠. 바늘에 실을 감고 한 번 당겨오고 두 번 당겨오고 세 번 당겨서 묶어주고 다음 하나, 둘, 셋 이렇게. 그 다음 기둥에 퍼프 무늬 바늘에 실을 감고 들어가서 한 번 당겨오고 두 번 당겨오고 세 번 당겨오고, 자, 이렇게 묶어주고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세 번. 다음 기둥에 자, 퍼프 무늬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렇게 하고 사슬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코에 퍼프 무늬 코에 이렇게 빼뜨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빼뜨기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규칙적으로 어, 네 개의 무늬가 이렇게 좌우 대칭이 되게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그 다음 단인데, 자, <clears throat> 일 단과 이 단을 했어요. 삼 단 사슬 하나, 둘, 셋 올리고 한 코에 <clears throat> 하나씩이 아니고 그 다음 코, 저기 가운데에 세 개의 한길긴뜨기가 있죠? 그래서 오른쪽에는, 오른쪽에서는 한길긴뜨기를 그냥 하나 떠줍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무늬에서 퍼프 무늬를 떠요. 자, 가운데 기둥에다가 하나, 둘, 셋. 그리고 모아줍니다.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양쪽으로 이제 퍼프 무늬 양쪽으로 한길긴뜨기 무늬가 생겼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모서리에다가는 한길긴뜨기를 두 개 합니다. 고랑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 사슬 하나, 둘, 셋. 그 다음 같은 고랑에 한길긴뜨기 두 개.
자, 한길긴뜨기 두 개 했죠. 그리고 여기 퍼프 무늬에다가 한길긴뜨기 한 개, 그 다음 한길긴뜨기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세 개 중에 가운데 기둥에 퍼프 무늬 한번, 바늘에 실을 감고 뒤로 들어갔다 앞으로 나와서 두 번, 세 번 퍼프 무늬를 하고요. 다음 한길긴뜨기, 다음도 다음도 한길긴뜨기, 그 다음 모서리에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세 개, 같은 모서리에 한길긴뜨기 두 개. 자, 여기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퍼프 무늬죠. 자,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다음 퍼프 무늬 가운데 기둥에다가 퍼프 무늬 떴어요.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다음 퍼프 무늬 코에 한길긴뜨기, 여기가 아닌데, 자, 여기 뒤에 있는 코죠. 자, 이렇게 해야 맞죠. 자, 그 다음 고랑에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세 개, 다음 같은 고랑에 한길긴뜨기 두 개, 다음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가운데 기둥에 퍼프 무늬, 자, 묶어주고 다음 한길긴뜨기, 다음 한길긴뜨기, 그 다음 고랑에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세 개, 그 다음 고랑에 한길긴뜨기 두 개, 그 다음 여기 시작 코에 빼뜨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일, 이, 삼 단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자, 삼 단까지 떴을 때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요.
구 센티미터 정도 돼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자, 여기서 조금 더 무늬를 뜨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늘려주시면 되는데, 무늬 없이 그냥 여기 <clears throat> 늘려주셔도 되고, 자, 여기에서 사슬 하나, 둘, 세 개 올라가서 여기 좀 빼뜨기 할 때 그러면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여기 코에다가 칠레 좀 깔끔하게 써요. 그죠? <clears throat> 사슬 하나, 둘, 세 개 올리고, 그 다음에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묶어줬던 코에도 한길긴뜨기를 그냥 떠주세요. 가운데 부분에는 묶어줬던 코에도 한길긴뜨기를 떠주고, 여기에다가 그냥 한길긴뜨기를 뜨셔도 되고, 어, 퍼프 무늬를 하나 뜨셔도 되는데, 음, <clears throat> 한길긴뜨기가 예쁠까요? 퍼프 무늬가 예쁠까요? 음, <clears throat> 퍼프 무늬를 뜨시려거든 여기에다 그냥 이렇게 고랑에다가 퍼프 무늬를 이렇게 하시고 사슬 세 번 하시고 그 다음 퍼프 무늬를 이렇게 떠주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만약에 한길긴뜨기로 지나가려면 똑같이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세 개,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하고 한 코 하나씩 쭉 떠서 지나가면 됩니다. 여기 앞에 떴던 것처럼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세 개, 한길긴뜨기 두 개 떠서 지나가도 돼요. <clears throat> 그거는 뭐 취향대로 하셔도 되시고, 그 다음에 묶어주고 그 다음 코에 한 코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쭉 떠줄게요. 여기 네, 네 군데의 모서리가 같은 모양으로 떠야 돼요. 그래야지 예뻐요. 여기서는 그냥 모든 코로 보이는 곳에 그냥 한길긴뜨기를 쭉 떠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거보다 더 굵은 실이 있다 <clears throat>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 방법으로 사이즈를 늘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저는 이게 지금 한 단을 더 뜨면 음, 음, 사이즈가 괜찮게 나올 것 같아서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하는 <clears throat> 사이즈로 조절하실 때에 뭐 같은 문양으로, 비슷한 문양으로 한 단을 더 뜨시거나 애매할 때는 뭐 짧은뜨기를 한 바퀴 둘려서 사이즈를 조절해 주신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모든 코에다가 한 개의 긴뜨기를 쭉 뜨죠. 자, 저 모서리에 퍼프뜨기를 두 번씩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한 개의 긴뜨기를 쭉 떠줍니다. 굳이 여기 중간에 이제 퍼프뜨기를 묶어주는 것 때문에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걸로 그냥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퍼프뜨기. 자, 이렇게 빼뜨기 <clears throat> 떴어요. 이렇게 하면 좀 사이즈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음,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전으로 나온 것 같죠. 그리고 대각선도 지금 좀 많이 오므라들어서 근데 좀 살짝 블로킹해서 이렇게 늘려주셔도 되고, 십, 음, 십사 점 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네, 이렇게 대각선으로 십, 십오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면, 음, 음, 만약 가방 들 때 단면이 이십팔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 괜찮은 크기가 돼요. 자, 이렇게 사각형은 사이즈를 이제 내 맘대로 조절을 해서, 어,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떠봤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